담배 피우러 밖에 나갔네.
아, <laughs> 담배 피우신 분들은.
예. 아, 저 밑에 두 분이 같이 담배 피우시네.
아, 그래요. <laughs>
그 여기 그 우리 있잖아요.
예.
막 세탁기 돌릴 때 뜨거운 물이 장가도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항상 이제 불편하게 그 가스를 이제 뭐지 요 보일러를 끄고 이제 항상 세탁기를 돌려야 되거든요.
예.
그게 왜 그럴까요? 그건 예.
그럼 나중에 한번 봅시다.
예.
봐드릴게요.
그리고 항상 이때까지 겨울에도 애들 씻지도 못하고 그 한, 한 시간 반 동안은 보일러를 꺼야 되고 그렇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그래 이게 이제 우리 집 아니니까 우리는 막 그냥 불편한 대로 살았는데 한번
아, 그렇죠. 맞죠. 예. 일단 한번 우리 다 해놓고 일단 물 잡는 게 우선이니까.
네네네. 예예예예. 예, 예.
예.
혹시 이제 시간 되면 한번 봐주세요.
예, 예, 예.
예.
예.